요한복음 12장 오늘 12절부터 보겠습니다. 오늘은 유월절 앞두고 이제 마지막 예수님께서 공생애 3년 기간 동안에 마지막 세 번째 유월절 예루살렘 올라가셔서 이제 십자가를 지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12장 12절에 보면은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종려절이죠. 나귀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그 유월절에 온 큰 무리들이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다윗의 자손 이스라엘 왕이시여 하고 환영했던 그 내용이 이제 나오고요. 그 다음에 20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 지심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을 살펴볼 것인데요. 말씀은 한 절만 보겠습니다. 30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교회의 이 여러 절기들을 우리가 이렇게 맞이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절기들이 예수님에 의해서 완성되어지고 모든 절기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집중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오늘 우리가 살필 것은 이제 소위 말하는 유월절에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 우리는 이걸 종려절이라고 지키고 있죠. 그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13절 보십시오. 요한복음 12장 13절을 보면 12절부터 봅시다. 그 이튿날 하는 것은 이제 그 앞에 나사로 때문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많이 믿게 되었다는 내용이 거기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의 나사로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 나의 이름을 불러주심으로 썩어서 냄새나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다 하는 말씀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나사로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된 것처럼 이렇게 거듭난 저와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믿게 해야 한다 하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튿날입니다. 12절 명절입니다. 이게 이제 유월절이죠. 이 유월절의 실체가 예수님이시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을 어떻게 지키는가 하면 그 옛날 출애굽을 할 때 모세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주실 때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음으로써 우리는 다 살고 애굽의 온 장자들은 다 죽었다. 딱 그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월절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우리 모두가 산다는 것은 생각도 안 하는 거예요. 이 유월절을 맞이하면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로다 하는 세례 요한의 증거에는 귀가 막혀 있고 마음이 닫혀 있고 그저 그 옛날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우리 민족을 이처럼 사랑해 주셔서 참 애굽의 손에서 우리를 완전히 자유케 해 주셨다. 그 유월절 어린 양 잡는 게 마지막 10번째 재앙이었잖아요. 애굽으로서는. 그래서 나오게 됐다. 지금 딱 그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이 유월절의 실체가 예수님인 줄을 전혀 모르는 거예요. 왜 유월절의 실체가 예수님인가 하는 것은요. 우리 한번 봅시다. 이사야 53장을 봅시다. 구약성경 1032페이지 보시면 됩니다. 거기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서 희생을 시키시는 이유가, 그래서 지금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이잖아요. 지금 우리 요한복음 12장에서는 그 이유는 이 성경에서 이렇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53장 5절에 보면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예수님 십자가를 지시는 것은 저와 여러분 때문입니다. 아까 우리 한 절만 읽자 했을 적에 제가 그 12장 30절 읽었잖아요. 거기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소리가 나는, 이 소리는 뭐냐면 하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예수님을 완전히 공정하는 음성이 들린 것은 예수님이 난 분이다 하는 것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려주시는 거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신앙생활 할 때도 나의 어떠함을 가지고 자꾸 드러내려 그러면 안 돼요. 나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일하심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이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린다 하는 생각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이사야 53장 5절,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그가 상함은 내 죄 때문이다. 그럼 왜 그렇게 그분이 그렇게 하느냐 하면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누구랑? 하나님과, 여호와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하나님 원수 노릇을 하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놀라운 평강을 누리게 되고, 그래서 예수님 오실 적에 천군 천사들이 이렇게 찬양을 하죠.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 중에 평화로다. 이 평화를 누리게 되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 맞을 자리에 그가 대신 놓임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그럼 어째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우리는 몰라요, 전혀. 이런 것을 몰랐는데 말씀에 이렇게 기록해 주심으로 우리가 이걸 깨달아 알게 되는 거죠. 6절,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자기 길로 가는 거예요. 내 살고 싶은 대로 산다 이거죠. 그런데 이런 우리를 하나님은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셔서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신앙생활을 잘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렇게 해놓으신 거예요. 이걸 우리가 깨달아 알고 하나님 주시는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에게 이 놀라운 은혜와 복이 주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자, 다시 본문 돌아옵시다. 요한복음 12장으로 돌아옵니다. 이걸 사람들이 몰라요. 자, 유월절 절기를 또 맞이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맞이했는데 이 사람들은 그저 양실한 놈 좋은 거 한 마리 잡고, 그죠? 이번에도 내가 이 절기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그래서 이제 내 모든 문제가 잘 해결되었다. 요렇게만 생각하는 거예요. 절기를 잘 지키면 뭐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 줄 아는 거죠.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신앙생활을 합니다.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 한 시간 잘 드리고 뭐 십일조 생활하고 감사하고 주일 헌금 드리면 뭐 내가 다 된 걸로. 근데 그거 물론 필요합니다. 그거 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를 깨달아 알고 그거 하는 거하고 전혀 모르고 그거 하는 거하고는 천지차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그거예요. 지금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업적 때문에 지금 놀라가지고 지금 와, 이 예수는 우리가 그동안 만났던 이런 엉터리 같은 이런 사람들하고 완전히 다르다. 이건 알아. 왜? 오병이어의 기적도 봤지요. 38년 된 병자 고치는 것도 봤지요. 예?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 눈뜨게 하는 것도 봤지요. 또 심지어는 이번에 나사로까지, 죽은 나사로까지 다시 소생시키는 걸 봤단 말이죠. 그 예수에 대한 인기가 최고 절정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왜 이렇게 오시는지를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2의 모세라고 생각하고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하나님이 이 로마 압제에 있는 우리에게 보내주셨다. 그래서 이 예수가 우리의 자유를 주는 모세와 같은 그런 선지자로서 우리를 살려줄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렇게 딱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가 찔리고 그가 상해서 그가 대속의 죽음을 죽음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된다는 것은 1도 생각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요, 내 생각으로 신앙생활 하면 안 돼요. 하나님 뜻으로 신앙생활 해야죠. 자, 그 모습을 한번 봅시다. 13절 보십시오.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갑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외치죠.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맞아요. 이 말 전부 다 맞아요. 그런데 저들이 생각하는 이 왕이라고 하는 것은 로마에서부터 자기들을 해방시켜줄 그런 왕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깨달아 알고 있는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온 인류를 구원하는 그런 하나님으로, 그런 우리 주님으로는 생각 안 하는 거예요. 할 수가 없죠. 14절, 이럴 때 예수님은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고 들어오시죠. 이건 이제 이거에 대한 내용은 다른 병행기절에 잘 나와 있어요. 마태복음이나 이런 데 보면 잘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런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15절입니다. 예수님, 하나님께서 미리 예고해 놓으신 것이죠. 스가랴 9장 9절에 있는 말씀대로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제 해방자가 오시는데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보통 너희를 보통 이렇게 왕이 이렇게 입성할 때는 말을 타고 오죠. 힘의 상징, 권위의 상징이 말을 타고 오는데 어린 나귀를 타고 오는데 그게 하나의 암호다 이거죠. 그죠? 왕이나 대통령한테 말이죠. 뭐 타고 가는데 지금 우리로 치면 뭐 자동차 뭐 아주 좋은 차, 뭐 벤츠나 뭐 이런 거 쫙 타고 들어가야지. 그 뭐 제일 좀 아닌 차, 그죠? 뭐 예를 들어서 뭐 모닝이나 이런 거 타고 왕 보고 대통령 보고 들어가라 그러면 왕이나 대통령이 오케이 하겠어요? 기분 나빠하지. 이거 날로 뭘로 보고 말이지. 이 좋은 것들 많이 있는데 왜 하필 이거 타고 가라 그래? 이럴 거 아니겠어요? 그거 똑같은 거예요. 나귀를 탄다는 말은 겸손의 상징이거든요. 그러니까 나귀를 타고 오는데 이게 전부 스가랴서의 선지자에 의해서 예고된 것이죠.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처음에는 이해를 못하죠. 근데 어쨌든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이스라엘에 온 12절 다시 잘 봅시다. 명절에 온 큰 무리, 이거는 예루살렘 백성들뿐만 아니라 명절이라고 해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다 와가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이분이 정말 그분이구나 생각하고 저들은 저렇게 환영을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어제도 봤습니다만 이 큰 무리의 신앙을 가지고 예수 쫓으면 안 돼요. 이 사람들은 일주일도 안 돼서 예수 십자가 못 박아 죽이라고 다시 돌변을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그래 하거든요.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요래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 안 해주면 하나님이고 뭐고 딱 잘라버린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 사람들은 지금 이렇게 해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는 의미를 모르는 거죠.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데 저들은 저들을 완전하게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정치적 왕으로서 예수를 영접하는 거죠. 그러니까 안 맞는 거죠. 그래서 16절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제자들은 처음에 이를 깨닫지 못해요. 그래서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내가 인자가 들려야 한다, 십자가 진다 하니까 펄펄 뛰고 난리가 나요. 그렇죠? 베드로는 막 칼을 빼들고 그냥 내가 지켜드리겠습니다. 그 사탄 짓을 하죠. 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셔야 됩니까? 그리고 이때는 깨닫지 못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 이 영광을 얻으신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대속의 은혜를 완성하시고 다 이루었다 해주시고 부활로 승리하신 후에, 그리고 저들이 성령으로 충만한 후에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을 하게 된다. 우리는 이 은혜로 살아야 신앙생활을 해야지, 지금 이 일이 내한테 어떻는가, 내 기분이 어떻는가, 내가 잘 되는 일인가, 내 마음에 합족한 일인가, 이런 걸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면 이 당시에 이 엉터리 대제사장 무리나 바리새인이나 이 무리들의 신앙과 같은 사람들이 된다. 그죠? 그럼 이들이 왜 이렇게 했냐는 것을 다시 그 기록해 놓은 게 있어요. 17절 보십시오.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와 함께 있던 무리가 이거를 증거를 하는 거예요. 아, 이분이 왜 이렇게 환영을 받아야 되냐면 나사로를 살렸거든, 이 말이거든. 18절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으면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표적 신앙이 물론 하나님께서 뭐 얼마든지 지금도 놀라운 표적을 행하실 수 있죠. 근데 이 표적을 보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하면 말씀이 귀에 안 들어와요. 뭐 희한한 걸 봐야 그걸 믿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지금 딱 그거예요. 왜 이렇게 예수님을 환영하고 이래 하느냐 하면 죽은 자도 살려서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19절 바리새인들이 하는 말을 보세요. 아이고 이제 끝났다. 온 세상이 그를 따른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그러니까 좀 이런 표현이 어떨 요지경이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모르면 사람들은 전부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말을 해요.
그리고 십자가 지심에 대해서 드디어 20절부터 말을 하죠. 근데 이때 벌써 헬라인들도 예수님을 뵙고자 한다 할 때 23절에 예수님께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하시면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온 인류의 죄를, 유대인만의 죄가 아닙니다. 구원할 것이다 하는 거. 우리 잘 아는 대로 사도행전 4장 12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외에 다른 이름을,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직 예수입니다. 딴 거 이렇게 하면은 그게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의 의미가 거기에 24절에 나와 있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원받는다는 아까 우리가 이사야 53장에서 봤습니다. 그 다음에 28절을 보십시다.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이럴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죠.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가 지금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때문에 하나님 영광스럽게 된다는 그런 아주 굉장히 그럴듯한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내가 영광 돌리기 때문에 영광스러운 분이 되시고 내가 영광 안 돌리면 영광스러운 분이 안 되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은 이미 영광이십니다. 이거를 깨달아 알고 내가 처음에는 몰랐지만 나중에라도 깨달아 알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요 은혜요 복입니다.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십자가 지심에 대한 마지막이 하나님 아버지와의 이 대화를 이렇게 하시죠. 그죠? 그럴 때 이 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천둥이 울었다 하고 뭐 천사가 그게 말했다 또 자기들 생각을 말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까 우리가 읽은 것처럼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너희를 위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이러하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신과 동시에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이 모든 기록을 남겨두셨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로 하여금 오판하지 않도록, 잘못 알고 엉뚱한 짓 하지 않도록 이렇게 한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한 일은 그 사람이 아주 뭐 용하고 장하고 하는 걸 드러내는 것이 아닙니다.
모세의 중보기도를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섬겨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싹 쓸어버리라 그러죠. 그럴 때 모세가 중보기도합니다. 그 놀라운 중보기도를 하죠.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면 지웠지 이 백성들을 하나님 내치지 마십시오. 그래 우리가 모세한테 끄뻑 넘어갑니다. 그때 하나님의 답변이 이겁니다. 모세 니뿐만 아니라 어느 누구라도 하나님 말씀에 아닌 사람은 다 망합니다. 그거 우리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사람이 용하고 장해서 그 사람이 뭐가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엘리야 이야기도 제가 했죠. 그가 한번 기도하면 하늘에서 불이 내린다가 아닙니다. 그 모세를 통해서든 엘리야, 왜 제가 모세 엘리야를 얘기하는가 하면 좀 있으면 변화산상에서 모세 엘리야가 예수님을 영접하러 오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예수님을 비롯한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목표물이 저와 여러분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신다. 그래서 이런 일을 하시는 거지. 하나님 이런 일을 자, 나는 이런 하나님이야 과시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감사한 겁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자신을 주신다는 거죠. 그게 십자가 지심입니다. 자, 요 종려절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좀 봤죠. 근데 진짜배기 종려절이 따로 있어요. 그걸 저는 천국의 종려절이라 그렇게 이름을 붙이고 있는데 그 장면 같이 한번 봅시다. 계시록 요한계시록 7장 신약성경 405페이지 보면 진짜배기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왕으로 영접할 때가 옵니다. 어디에서요? 천국에서. 그러니까 이 땅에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려절이라고 해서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이거는 그림자고요. 진짜 백이 종려절은 요한계시록 7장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우리 이 종려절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7장 9절 한번 보십시다. 아예 7장 5절에 보면요. 각 지파 이름이 쭉 나오는데 제목을 딱 보십시오. 각 나라에서 온 무리 이렇게 돼 있죠. 아까 우리 종려절을 할 적에 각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일의 실체가 바로 이겁니다. 9절에 보면요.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서 어떻게 합니까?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이래 돼 있어요. 이게 진짜 종려. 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이 종려나무 가지를 든다는 말은 왕이시다 하는 증거입니다. 왕을 영접할 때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근데 요즘은 요즘도 그래 하죠. 대통령이나 왕이 지나가면 국기 들고 막 흔들잖아요. 그죠? 우리가 이래 서울이나 어디 간다고 해서 사람들이 나가고 국기 흔들고 막 영접합니까? 안 하잖아요. 보통 사람은. 왕이나 대통령이나 이렇게 다른 나라 외국의 최고 왕이나 대통령 오면 그렇게 영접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이다 하는 것을 이 천국에서 이렇게 인치심을 받은 자들이, 구원을 얻은 사람들이, 각 나라에서 온 구원된 사람들이 진짜 회개 종려절을 이 천국에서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 그림자가 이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들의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하나님 나라에서 완벽하게 완성되어집니다. 아이고, 이 종려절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래 했다가 며칠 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 하고 참 이거 참 그렇다 걱정도 하지 마세요. 저는 그 생각을 하는데, 예수님 그 성탄절에 오실 적에 우리 요즘은 요새 왜 이렇게 시들해졌나, 옛날에는 그래도 막 크리스마스 트리도 하고 막 캐롤송도 하고 막 이래 막 북작북작 했는데 요새는 영 아니야. 아니요. 그런 걸 걱정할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성탄절은 이미 우리 누가복음 2장에서 봤잖아요. 천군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보여준 그 영광, 그 천군 천사들의 그 찬양, 호련히 허다한 천군 천사들이 온 하늘을 뒤덮으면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미 찬양 받으시고 이미 영광스러운 분이십니다. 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자리에까지 찾아오시는 거죠. 그 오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자꾸 내가 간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주님 앞에 가서 나아가서 막 무릎 꿇고 가서 막 이렇게 하고 내가 이렇게 헌신하고 희생하고 이래 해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 아, 물론 그거는 나중에 깨달아 알고 나면 그래 하지 마라 해도 해요. 근데 우선적으로 되어져야 할 게 오시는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내 이름을 불러주시고 내 손을 잡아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셨다 하는 이 은혜와 감격이 있는 사람은요, 그 사람 다음 삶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 되는 거예요. 뭐 앞으로 또 확인하겠지만 베드로 한 사람만 예를 들어 보십시다. 이 복음서에 나오는 베드로, 성령 충만하지 않은 베드로는요, 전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제 생각 때문에, 제 생각으로 합니다. 모세와 엘리야가 찾아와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에서 만날 때도 베드로는 엉뚱한 소리를 합니다. 아, 여기가 좋습니다. 여기 막 기념관 3개 짓겠습니다. 와, 이거 우리 예수님 진짜 내가 참 우리 스승님 잘 만났네. 모세하고 엘리야하고 동급이네. 이러면서. 모를 때는 그런 소리를 해요. 그러니까 십자가 가로막고 칼로 빼들고 뭐 안 됩니다. 이러고 뭐 예수님한테 큰 소리 땅땅 치고 내가 뭐 죽었으면 죽었지 감옥에도 어디 내가 다 갑니다. 가만 예수님 보시다 가만 어이 다 울기 전에 이 말은 뭔가? 이 밤 새기도 전에 니 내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한다. 기분 되게 나빴겠죠. 베드로로서는. 내가 그래도 바다 사나이인데 나를 이렇게까지 무시하나 예수님이. 내가 이래봬도 이어서 최고 1등인데 누가 크냐 할 때마다 내가 최고였는데 내가 이래봬도 무리로도 다 그런 사람인데. 응? 완전히 예수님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좀 <clears throat> 내 면도 세워주고 내 이것도 세워. 우리 신앙생활 자꾸 내 면 세우려고 하거든요. 내가 그래도 뭐 이 정도 되는데 뭐 이런 거. 그 짓 하면 큰일 납니다. 그러잖아요. 그랬던 베드로가 예수님의 부활체를, 예수님의 그 성체하심을 보고 성령 임할 때 완전히 달라지잖아요. 우리 신앙이 그래야 됩니다. 나의 어떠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간다? 몰라도 한참 모르는 사람이 하는 짓입니다. 우리는 아닌데, 찍기만도 못한데 이런 나를 하나님 자녀 되게 해주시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할 때 어찌해야 되겠어요? 이 땅에서 이 종려나무 가지 흔들면서 아이고 저 사람이 왔으니까 이제 뭐 죽은 자도 살리는 분이 왔으니까 내 원하는 대로 이 될 게야 이러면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제대로 신앙의 철이 들어서 정말 성령으로 충만해서 그럴 때 우리는 이 계시록 7장에서 일어나는 하나님 나라에서의 진짜 회개 종려절에 참여하는 자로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 신앙 고백하게 된다는 거죠. 이 은혜와 복으로 충만하여 오늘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되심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 오늘도 감사와 감격과 기쁨으로 하나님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보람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해주옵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도 역시 말씀 없는 기도, 내 생각대로 이래 주세요 저래 주세요 하는 내 소원풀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기도가 되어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게만 해주시옵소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능력 있게 되고 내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뜻과 같음으로 하나님이 기뻐 응답해 주시는 능력 있는 기도, 의인의 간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범사 대소사를 오직 주님 손에 부탁합니다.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